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유니스 멤버들이 한 번씩 인사를 드리면서 무대 앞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각자 자리에 서주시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씩씩하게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후후! 자, 우리 유니스 멤버들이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한 번씩 개별적인 인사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젤리당카 양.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Swish Swish Princess 젤리당카입니다. 안녕하세요, sweet한 유니스의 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첫 단발을 도전한 유니스의 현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오버리액션을 맡고 있는 코토코입니다.
안녕하세요. SWICY한 막내로 돌아온 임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에서 귀여운 눈웃음을 맡고 있는 윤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고양이 댄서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SWICY한 토끼 엘리시아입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엘리시아 양까지 인사를 마쳤는데, 아, 유니스 이제 세 번째 쇼케이스라 그런지 굉장히 한층 더 여유가 느껴지는 인사 말씀이 아니셨나 싶습니다. 자, 드디어 오랜만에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되셨는데 컴백을 앞둔 소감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 리더 현주 양 기분 어떠신가요?
네, 현주입니다. 유니스가 SWISH로 드디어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앨범 발매인 만큼 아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스의 이번 앨범 타이틀곡부터 수록곡까지 대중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노래와 유니스의 SWISH함까지 가득 담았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유니스에게는 굉장히 또 축하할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또 3월 말에 우리 유니스가 데뷔를 한 지 1주년을 맞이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늦었지만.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1주년이 이제 지나고 나서 이렇게 아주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 1주년을 맞으신 소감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나나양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나나입니다. 작년 3월 저희가 이곳에서 데뷔 쇼케이스를 했습니다. 첫 무대 보여드린 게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1년이나 지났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무엇보다 한국과 해외로 오가며 바쁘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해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우리 나나양 1주년이 지나고 나서 가장 큰 달라진 점은 한국어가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쇼케이스에서도 우리 멤버들의 활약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제 공식적인 포토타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의 마이크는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받아주실 거고요. 최대한 우리 유니스 멤버들은 가운데로 밀착하셔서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포토타임에 이어서 개인 포토로 진행된다라고 안내해드렸는데요. 단체 포토타임은 정면으로 총 세 가지 포즈를 진행하고 난 다음에 오른쪽, 왼쪽 순으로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 포즈를 모두 한 번에 진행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 멤버들이 준비한 오늘의 공식 첫 번째 포즈 정면 보여주시죠. 자, 오늘 이렇게 바쁘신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을 환영한다는 의미의 또 손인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따뜻한 봄날이 온 날씨만큼 화사한 미소로 우리 유니스 멤버들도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입니다. 자, 이번 타이틀곡 SWISH와 뭔가 관련돼 있는 포인트 동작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오늘 이곳 무대에서 타이틀곡 SWISH와 그리고 수록곡 땡 무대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우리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포즈 정면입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시간이 지날수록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모습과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유니스가 이번에는 또 어떠한 스토리를 들려주게 될지 앨범 관련 토크도 오늘 이곳 저희 쇼케이스장 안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멤버들 한층 여유로워진 모습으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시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포즈 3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3초만 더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여기까지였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으로 우리 기자님들 바라보시고 똑같이 세 가지 포즈. 첫 번째 포즈부터 보여주세요. 자, 심장이 사르르 녹는다는 말은 이럴 때 또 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덟 빛깔, 다채로운 매력으로 똘똘 뭉친 우리 유니스인데요. 유니스를 또 다른 세 글자로 표현하자면 바로 러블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러블리한 포즈 오늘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포즈입니다. 자, 노래를 저도 살짝 듣고 왔는데 너무너무 상큼하고 달달하면서 아주 스파이시한 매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 사랑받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즈입니다. 우리 유니스가 보내는 하트 기분 좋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보시면서 포즈 세 가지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포즈. 자, 스위시의 포인트가 되는 동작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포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포즈입니다.
자, 환한 미소로 단체 포토타임 이제 마지막 포즈를 만나보고 계시는데요. 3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우리 유니스 멤버들 단체 포토타임 수고하셨고요. 인사드리면서 이제 개별 포토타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우리 현주 양입니다. 현주 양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 다른 멤버들 무대 옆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별 포토타임의 순서라서 긴장 많이 되실 텐데 그냥 보시면서 편하게 가보겠습니다. 자, 정면 오른쪽 왼쪽 자연스러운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반짝이는 진주 완벽 리더 진현주 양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으로 우리 유니스 멤버들을 이끄는 우리 현주 씨는 유니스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든든한 존재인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눈과 귀여운 볼이 아주 매력적인 멤버입니다. 자, 현주 양의 귀여운 매력을 담아 볼하트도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현주 양의 오늘 예쁜 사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도 다양한 포즈 3초 정도 더 하고 현주 양의 포토타임이 마무리되겠습니다. 자, 하나, 자, 왼쪽이죠. 네, 둘, 셋. 자, 우리 현주 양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순서 우리 나나 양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자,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 자신 있는 포즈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포즈 취해 주세요. 자, 유니스의 귀여운 체리 냥이 나나 씨입니다. 웃을 때 쏙 들어가는 보조개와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나나 양은요, 눈매가 아주 매력적인 고양이상의 비주얼 멤버인데요. 자, 나나 씨, 나냥이란 별명답게 냥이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냥이, 네. 자, 냥이 포즈 우리 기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력적인 음색, 유연하고 깔끔한 춤선으로 유니스의 무대를 더욱더 빛내는 우리 나나 씨의 활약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순서인 우리 나나 씨의 포토타임 3초 후에 마무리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나나 씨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멤버 우리 젤리당카 양 입장해 주세요. 아, 역시 걸어오는 포스부터 남다릅니다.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요. 자, 포즈 취해 주세요. 자, 우리 유니스의 디즈니 공주 젤리당카 양입니다. 데뷔 전 필리핀에서 미인대회에 입상할 정도로 예쁜 비주얼과 패션 센스를 자랑하는 멤버인데요. 젤리당카 씨의 취미 또한 모델 워킹이라고 합니다. 우리 젤리당카 씨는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매력으로 무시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과 아우라를 뽑았다고 하는데요. 자, 매력과 아우라가 느껴지는 오늘 포토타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유니스의 모델 포즈 장인 우리 젤리당카 양의 포토타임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3초 정도 후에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우리 젤리당카 양 오른쪽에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른쪽 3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젤리당카 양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멤버입니다. 네 번째 순서인 우리 코토코 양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깜찍한 아기 병아리 코토코 양입니다. 이름마저도 너무 귀여운 우리 코토코 씨는요, 고양이 눈매에 병아리 입술을 닮아 아기 병아리라는 별명을 지닌 멤버인데요. 운동을 또 좋아해서 킥복싱까지 배운 반전 매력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자, 보는 사람마저도 행복하게 만드는 코토코 씨의 미소 한번 만나보시죠. 네, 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포즈 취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3초 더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코토코 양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유니스 멤버들이 한 분 한 분 계속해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순서 우리 방윤하 양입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유니스의 귀여운 댕댕이 리트리방 방윤하 씨입니다. 리트리버를 닮은 귀여운 외모와 온순한 성격 그리고 귀여운 댕댕미까지 에버 애프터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우리 윤하 씨는요, 유니스로 데뷔 전 아역 배우와 키즈 모델로 활동할 정도로 어릴 때부터 다재다능함을 가진 멤버인데요. 다양한 컨셉을 찰떡같이 소화하면서 무대 위 존재감을 뽐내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자, 리트리방 윤하 씨의 러블리한 포즈 오늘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마지막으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3초 더 하고 마무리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윤하 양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 멤버 우리 엘리시아 양 어서 오세요. 자리해 주시고 포즈 취해주세요. 자, 유니스의 귀여운 아기 천사 엘리시아 양입니다. 천사 같은 얼굴뿐 아니라 목소리마저도 천사같이 아름다운 우리 엘리시아 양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보컬 실력 그리고 예쁜 음색으로 유니스의 노래를 더욱 빛내주는 메인 보컬 멤버인데요. 자, 엘리시아 씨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표정인데요. 자, 표정 장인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엘리시아 씨의 매력을 담은 표정과 포즈 오늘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짝거리는 눈망울, 귀여운 햄스터를 닮은 외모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입니다.
자, 오늘 포즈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해오신 것 같은데요. 네, 자, 여운이 남지 않도록 마음껏 매력을 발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엘리시아 양의 포토타임도 3초 정도 더 하고, 네, 오른쪽으로도 한번 봐드릴까요? 네, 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보면서 포즈 취해 주시고요. 네, 자, 왼쪽도 혹시 필요하신가요? 네, 왼쪽도 한 번만 더, 네, 봐주시고요. 자, 왼쪽 보고 3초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엘리시아 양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두 분 남았습니다. 일곱 번째 순서 우리 오윤아 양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자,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댕댕공주 오윤아 씨입니다. 윤아 씨는 우리 유니스에서 개구쟁이와 댕댕이를 맡고 있다고 하는데요. 엉뚱발랄한 매력으로 멤버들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 모두를 기분 좋게 만드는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평소엔 밝은 하이 텐션이지만 연습을 하거나 무대 위에선 그 누구보다 진지한 윤아 씨인데요. 오늘은 윤아 씨의 댕댕 매력을 마음껏 뽐낼 시간입니다. 포즈로 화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아 씨의 포토타임, 네, 3초 정도 더 하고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윤아 씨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네, 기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서 3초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윤아 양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유니스의 막내 of the 막내 우리 서원 양이 입장해 주고 있습니다. 포즈 취해 주세요. 자, 자타공인 유니스의 깜찍 막내 on top 임서원 양입니다. 어릴 때부터 남다른 끼와 비주얼로 일찌감치 아이돌 비주얼 센터감이라면서 불리고 있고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우리 서원 씨는요, 임프로라는 별명답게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본업 천재 모먼트를 제대로 보여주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의 임프로 서원 씨, 서원 씨의 끼와 넘치는 에너지를 포즈로 오늘 마음껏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립니다. 데뷔 쇼케이스 때 11년생 멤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점점 날이 갈수록 성숙해지고 있는 모습 또 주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서원 양의 포즈 3초 정도 더 하고 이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나, 자신 있는 포즈 하나만 더 보여줘요, 서원 양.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원 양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